여러분 안녕하세요. 플라워파티 클래스입니다. 네, 오늘 제가 낮에 이제 한 달 남짓 남았죠? 성탄절이 다가오는 계절이에요. 그래서 한 달 전에 저희가 항상 class를 크리스마스 컨셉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낮에 제가 했었던 이 수업을 여러분께 꼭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네, 크리스마스 하면 뭐니뭐니 해도 리스가 빠질 수 없죠. 오늘 리스 작업을 했는데요. 오늘 리스의 컨셉은 비식물 소재와 식물 소재를 가지고 아주 어우러지고 고급스럽게 연출을 해봤습니다. 자, 제가 오늘 식물 소재로 사용한 것은요, 요 구름비 나무이고요. 그 다음에 요 오리목하고 요 삼나무 가지를 가지고 아주 둥근 형태로 리스 형태로 먼저 틀을 베이스를 해주었습니다. 제가 예전에 보여드렸던 리스 작업 수업이 많이 있었죠. 그때 이제 테크닉 같은 거는 여러분들께 충분히 설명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요 리스 형태를 제가 마무리를 완성을 해서 지금 볼하고 요 초하고 리본을, 그 다음에 제가 몇 가지의 오너먼트 예쁜 인형과 사슴을 올려서 마무리를 할 텐데요. 오늘 컨셉 리스는 컬러를 봤을 때 굉장히 조금 살짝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조금 기대하면서 조금 차가운 그런 느낌의 컬러감으로 완성을 했어요. 그래서 볼도 실버 톤에서 약간 골드가 섞여 있는 볼이고요. 그 다음에 이런 둥근 형태의 반짝이도 아주 반짝반짝 은빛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오늘 중요한 리스의 컨셉은 바로 컬러인데요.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기대하면서 조금 아주 차가운 이미지로 실버에서 약간의 골드, 그리고 요 식물 소재, 아주 크리스마스 때까지도 엄청 오래오래 잘 견딜 수 있는 그런 오리목, 구름비나무, 삼나무까지 이렇게 푸릇푸릇한 것도 어우러지게 잘 들어갔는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리본을 이쪽 한쪽으로 포인트를 줘서 약간 아주 오묘한 컬러죠. 요런 차가운 느낌, 그렇지만 아주 고급스러운 리본으로 해서 포인트로 마무리를 했어요. 그리고 그 옆에 아주 사랑스러운 컬러 화이트와 하늘색이 이렇게 예쁘게 그라데이션 된 초를 하나 세웠습니다. 오늘 수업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꼭 이 작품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제가 지금 선을 보이고 있는데요. 다음 주에 있을 수업도 크리스마스 컨셉이니까 여러분 꼭 기대해 주시고요. 한 달 남짓 남은 크리스마스를 이 사랑스러운 크리스마스 작품을 만들면서 즐거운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는 그런 행복한 시간을 여러분들과 함께 가져보고 싶네요. 네, 오늘 플라워 파티 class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면서 아주 멋진 리스를 함께 만들어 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예쁜 천사와 사슴, 그 다음 눈사람, 너무너무 귀여운 눈사람이에요. 이 아이들을 마지막으로 이 리스에 자리를 잡으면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클래스에서도 크리스마스 작품이니까 꼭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